사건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저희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, 전국을 공포로 몰아넣은 감염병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
배 기자님 좀 말씀 중에 죄송한데 좀 이렇게 말끔해지셨는데요.
네네.
네?
<laughs> 최근에 부서를 옮겼어요. 이게 해서 뭐, 뭐 이런 복장으로 다니다가 정치부로 이동을 하게 되면서 멀끔하게 차려입고 다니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요. 네, 멋있습니다.
뭐 있습니까?
<laughs>
감사합니다. 좀 한마디 해주세요. 좀 준비를 다 안 해오셨나봐. <laughs> 지금 준비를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저희가 해보고자 하는 말은 국민들의 공포가 엄청 큰 상황인데 이 지금 정부나 지자체의 대응이 적절한가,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는가를 한번 어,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한 것이었어요. 또 개인적인 말씀을 드리자면은 뭐 과잉 대응 아닌가라는 싶-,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열심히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개인적인 생각은 좀 있습니다. 홍구 선배 한번.
교육청 같은 경우에는 음. 학교가 이제 휴업이나 휴원을 이제 결, 결정을 해야 되는데 학교 교장 선생님이 휴업을 하겠다고 결정을 해도 이거는 교육청으로 넘어가고 그다음 교육청이 교육부로 넘어가고 교육부는 또 보건복지부와 협의해야 되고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거치다 보니 시간이 늦어지고 적절한 대응이 바로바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.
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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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수원 유치원들에 대해서도 이제 개학 연기 휴업을 결정을 했을 때 일요일 날 결정이 났는데 오후 열 시에 그게 이제 교육청으로 통보가 된 거예요.
네. 네. 아. <laughs> 음,
그래서 학부모님들마다 이때 불만들이 되게 많았어요.
음,
반면에 어린이집 같은 경우에는 수원시에 이제 적절한 조치랄까요?
음,
근데 오후, 예, 오후 일찍 결정이 나서 미리 대응을 할 수가 있었는데 유치원은 대응이 안 됐던 거죠.
음,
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휴원 통보는 했, 받았지만 유치원 문을 열었던 유치원들도 있고요.
음,
제가 이제 인터뷰를 했던 한, 어떤 한 분은 우리는 전국적인 상황에 대해서 궁금한 게 아니다.
음, 그렇죠.
우리 지역에서 발생하고 있는 그 현황들, 정확한 정보들을 우리는 알고 싶은 건데 이제 교육부가 이거 정보를 이제 통제하는 거는 학부모들 입장에서는 좀 납득하기가 어렵다.
음, 음, 음. 그 열심히 자꾸 뭘 <laughs> 자꾸 뭘 쓰기만 하면 얘기를 해야 되는데 쓰기만 하면 어떡합니까?
<laughs> 아니, 제 차례 오기 기다리다가.
아니, 너무 당황스럽네요.
네, 죄송합니다.
다 준비가 되신 거예요 이제?
네, 예, 됐습니다.
음, 예, 넘어가도 되는 거예요 이쪽으로.
네, 네. 아유, 그 현장의 목소리를 좀 많이 담아야 되겠다.
오케이. 좋습니다.
이천십오 년 메르스 사태 때 그때 너무 심각하게 어, 퍼지니까 도에서 음압구급차를 도입해야 된다는 그런 목소리가 많이 있었어요.
네. 그쵸. 음, 음,
음압이 이제 안에, 예, 온, 앞, 기, 기압차.
음, 음.
그게 이제 경기도에 세 대가 있어요. 파주에 분당, 의왕 이렇게 있어요.
음,
그래서 제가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일단 보건소에 없다.
음,
그리고 이게 격벽인지 아닌지도 잘 몰라.
음,
그러니까 이제 장비의 보완이 필요하다.
음,
그건 이제 구급차는 너무 비싸요.
음,
삼억 얼마씩 하고. 근데 그 장비는 베드가 있으면 그 위에 이렇게 싹 씌우는 거예요.
음. 네.
그리고 접을 수 있어요, 이렇게.
음.
음, 음, 음.
그리고 저는 친소방 기자로 지금 컨셉 잡고 있는 거 아시잖아요.
그쵸. 아, 알죠, 알죠.
예. 친구가 소방이 많아서 친소방인데 뭐 그런 상황이어서 기사를 많이 썼는데 자꾸 해명자료 내시고 그래서 민망해 죽겠어요.
응. 네, 네, 좋습니다. 아, 뭐 해명 자료는 뭐 반, <clears throat> 반박 자료 아니니까 해명 자료. 관리 방안이 강화되면서 보건소 직원들이 일 대일로 케어를 한다고 그 집에서 지금 혼자 갇혀 있는 분들 있잖아요. 뭐 보건소 직원 한 명, 자가격리자 한 명, 이게, 이게 아니에요. 다대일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관리하는 방식도 오전 오후 한 번씩 전화를 걸거나 불시에 찾아가서 이 사람이 실제로 자가격리를 잘 준수하고 있는지를 살피는 정도예요.
음.
지금 이게. 답답하니까 나갈 수도 있는 너무나도 그런 개연성이 큰 상황인데, 어, 그렇죠.
그러니까 응. 담배 사러 가겠네 편의점에.
그럴 수도 있어요. 근데 끝내 우리는 모를 수가 있죠. 그 관리하는 인력을 보충할 수 있게끔, 아니면 유관기관의 협조나 중앙에서 만들어서 좀 내려달라라는 게 이제 지자체들의 의견이에요. 이렇게 되면 또 지자체의 업무 과중이 많이 쏘, 그 내려지기 때문에 또 유관기관과의 협조 이런 것들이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 아닌가라는 이제 화두를 제시했고, 이제 그런, 어, 피드백이 왔었던 상황이에요.
지금 문득 든 생각인데 그 아이쉐어링 뭐 이런 앱 있잖아요.
음. 음.
위치 기반으로 해서 내가 어디
음. 음.
아.
있는지.
음.
<laughs> 선배 대리 타고 지-, 댁에 가셔서 못 내리시니까 그거 아니에요?
어, 음. 그런 거죠?
에, 제가 에,
정, 저, 전과가 있으셔가지고 그러신 거잖아요.
<laughs>
그런 전과가.
네네네.
아, 근데 아이쉐어링 그거 괜찮은 것 같은데.
음.
근데 요 그런 걸로
아.
음.
해서 서로 이게 등록해가지고.
음. 이거는 그냥 문제라기보다 얘기를 좀 전해드리고 싶은 거예요. 어제 장애인 그 주간보호시설 아이를 맡기는 부모님과 이제 여쭤봤어요. 좀 어떠냐 상황이. 아이랑 같이 있대요, 집에.
음.
그래서 그렇게 해서 어, 기분이 그래서 요즘 뭐 좀 힘드시죠? 하니까 아들과 같이 창살 없는 감옥에 살고 있다. 딱 이렇게 한마디 딱 해주시는 거예요.
아, 맞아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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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이 기사 써야, 어, 이 기사 써야겠다.
온 거 아니야?
엄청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거예요.
그렇죠.
지금 그래서 견디고 있는 분들도 많고, 그래서 우리 좀 돌봄 영역에도 공백이 좀 생기지 않도록 도움의 손길이, 어, 뻗어나갔으면 좋겠다 라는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고.
음. 네. 네. 하나 얹으면 그 어제 쓴 기사인데 예비 이제 요양보호사들이 시험을 못 봐요.
어. 네. 아.
요양원에서 이제 그 외부인 출입을 좀 금지하고 있기 때문에 보건복지부 지침 그 권고에 따라서 한 삼 개월 정도 그런 일도 있고, 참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 대한민국의 어떤 좀 그 시스템적으로 돌아가는 것들을 좀 이렇게 다 툭툭툭툭 막고 있어가지고 참 안타깝게 생각합니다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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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그쵸. 음. 음. 해결만 되면 만세 부르면서 집 밖에 나오겠다고 말씀하셨거든요.
어.
빨리 해결만 되면 모두가 만세를 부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, 음, 저희 사건 브리핑의 꽃이죠. 어, 한 줄 평 들어가겠습니다.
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말자. 예.
아, 소유구역 고치지 말자.
요거 통해서 다음번에 이제 이 위기가 이제 잘 극복이 된 다음에 언젠가는 또, 또 올 수 있어요.
네. 음, 음, 음. 음, 그쵸.
바이러스라는 그런 것들이.
그때는 좀 지금보다는 좀 혼란, 사회적인 혼란을 좀 더 줄일 수 있는 제도적 기반들을 좀 이렇게 같이 만들어 나가자.
음, 음. 네, 네, 네.
이런.
지금 준비하니까 자꾸 아, 얘기를 할 때 좀 같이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왜 그러시는 거예요, 송 기자님?
<laughs> 선배 죄송합니다.
소 잃고 외환 소 잃고 외환 치지 마세요 좀.
네.
송 기자의 한 줄 평.
힘을 내요 경기도 경기도. <laughs>
여러분들의 건강 잘 챙기시길 바라고 모두가 이 사태가 빨리 종식이 돼서 모두가 만세를 부르는 날이 하루빨리 오면 좋겠습니다.
네.
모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